여보 어때? 잘 씻겼지? 헉, 여보 왜 구멍이 왜 이렇게 커?
응? 잘했는데?
너무 차가워.
좀 데펴줘? 좀 데펴줄까? 오늘은 예은이가 공주님이 되는 날이잖아요.
화장을 좀 진하게 해야 돼. 왜냐면 드레스에 얼굴이 묻히면 슬프지 않겠어?
절대 안 되지. 근데 예은이는 화장 안 해도 안 묻혀.
너 오늘 괜찮다. 너 오늘 뭐야?
합격이야?
아니, 아직은 좀 일 차 합격.
아직은?
<laughs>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제가 드레스를 보러 가는 날이에요. 어, 저는 드레스 투어를 하지 않았거든요. 드레스 샵을 어디로 할지 이렇게 고르는 게 투어인데, 저는 그거를 투어를 하지 않고 바로 오늘 가는 곳으로 드레스를 어, 맞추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웨딩 드레스 샵을 가는 건 오늘이 처음인데, 이제 입어봐야 되니까 제가 요새 귀찮아서 화장을 안 하다가 이제 옷을 입어봐야 되니까. 우리 결혼식 날 뭔가 비 올 것 같지 않아?
느낌이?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웨딩드레스가 되게 되게 화려하잖아요. 그래서 드레스를 입는 날에는 화장을 좀 진하게 하고 가줘야지 느낌을 볼 수가 있다는 거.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이뻐? 빨리 나가야 되지.
어.
천천히. 자, 커피 한 입 드세요.
아니야.
네.
여러분, 저는 좀 늦어가지고 이거 화장 다 하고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laughs> 하지마.
자, 됐어. 짠.
오늘은 필수로 껴줘야 되는 저희의 결혼 반지입니다. 저 지금 웨딩 네일 하려고 손톱 기르는 중이에요. 벌써 많이 길었어.
짠! 어머, 근데 손에 털이 있네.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쁘잖아, 오랜만에 봐도. 오늘은 주얼리를 이 반지 빼고는 아무것도 안 하고 나갈 거예요. 왜냐면 드레스 입을 때 어차피 빼야 되거든요. 어, 그러면 이게 빼고 끼고 다시 하는 것도 일이어가지고 오늘은 딱 반지만. 나나나.
나나나. 이쁘다. 되지.
고마워. 되지?
<laughs>
난 자... 아니, 이런 목 있는 건 입으면 안 돼.
언제 나와?
신부님 생각보다 많이 타이트해요.
괜히 떨리네.
물렁 있잖아요, 신부님. 많이 빼주시고. 네.
어색하면 진짜 어색해.
그쵸?
네.
원래 어색해요, 신부님. 신부님 나오실게요. 나왔습니다. 이렇게 좀, 이렇게 좀 깨끗하고 파스텔한 느낌으로. 너무 예쁘시다. 너무 예뻐요.
아, 예쁘다, 야.
체형도 너무 예쁘고
아, 진짜 예쁘다.
응.
허리선이 맞아요, 신부님한테.
음.
워낙에 여리셔가지고. 그러니까
여기를 고른 게 이제 플래너님께서 내 체형에 되게 딱 맞을 것 같다고 사이즈가
맞아요.
드라마나 이런 데 보면 막 이렇게 신랑들이 그러는지 알겠다. 진짜.
그쵸. 좀 울컥하죠, 원래.
좀 엄청 그러네. 아, 야, 그 참, 뭐 엄청 긴장되더라고요. 처음 아까 이렇게 나.
걸로 골라주셔서.
그래서 사진 보여주시면 어, 이런 느낌 해봐요 하고 보여드릴 수 있는 거니까 걱정 안 하고
네.
어, 그건 그것도 예쁘다.
보셔도 돼요, 신부님.
이거 예쁘지?
응.
내가 딱 촬영할 때 이렇게 입고 싶긴 했거든.
어.
이런 게 필요해요, 신부님. 그래서 이런 소매는 현장 가서 오프숄더만 해도 돼요. 이런 건 다 보내드릴 거여서 신부님. 오늘은 그냥 분위기 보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얘 한번 앉아볼 건데 저 단상 아래로 내려가 볼까요?
I see you struggle
단상 아래로. 아, 단상. 단상. 네. 신부님 지금 타이트하기 때문에 뒤에가 다 거든요.
like butterflies in water. Can't keep moving forward.
저는 이렇게 아래까지 디자인이 조금 더 들어간 드레스를
음.
I see your shoulders
원했긴 했는데 얘가 예쁘게
weighted down by armor.
좀 깔끔한 느낌이어서
맞아요. 그래서 동마하고 예쁘고 신부님 분위기하고 예쁠 거예요.
You don't need that protection.
너무 여린 체형이셔가지고 무거운 것보다는 이렇게 레이스 너무 크지 않게 갈게요, 신부님.
I would walk on glass. I would run ten thousand miles and more.
자, 만들어볼게요. 저 잡죠?
레이스 너무 크지 않게?
얘네들은 좀 큰 레이스.
예쁘다.
근데 큰 게 신부님이 얼굴이 진짜 작네요.
좋아.
영상에서 항상 얼굴 크게 나와가지고
얘는 일 번이랑 아예 다른 느낌.
어, 묶음머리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세요.
예쁘다, 신부님.
야, 완전 대박이야.
아,
스튜디오.
저도 첫 번째 게 조금 더 예쁜 것 같긴
아 그래요?
근데 첫 번째 것도 스튜디오에 예뻐요.
한데 근데
아 그래요?
그 이 팔 내려
신부님, 실크는 슬림하게 하나 가져가잖아요.
네.
걔는 연출이 되는 드레스로 가져갈까요? 아니면 그냥 일체형으로 가져갈까요?
좀 이제 선택을 딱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그 둘 중에 그럼 변형이 좋지 않을까요?
그게 보시
여러 느낌으로 찍을 수 있.
그럼 변형을 일단 해보고 신부님, 그리고 조금 맞춰가면서 볼게요.
네.
변형 보고 괜찮으면
신부님, 골라주시는데 사이즈가 제일 작아서 가지고 왔어요.
음, 어, 근데 이거는 좀 물어보고 싶긴 하다.
어, 네.
그 촬영용 드레스 색깔 있는, 색깔 있는 거 어떤 거요?
아, 이거 예쁘네요, 얘도. 첫 번째 네.
이거 분홍이요?
나도 분홍이가 예쁘다.
아, 왜냐면 하나 색깔 있는 걸 넣고 싶더라고요. 왜?
또 예은이가 핑크색 좋아해서.
비마에 넣는
아, 그래요?
이마에 넣을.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 넣고 싶긴 했거든.
음.
이거 내 생각은 아까 첫 번째 거 입은 것처럼 그거 하나에 색깔 있는 거 하나에 이제 머메이드 딱 붙는 거 하나.
음.
이제 머메이드가 어떻게 가-, 몸 돌려서 거울 보셔도 되고, 어.
어, 그러네.
어, 옆모습 너무 예쁘신데, 신부님?
예쁘다.
어머나.
좋아?
얘는 조금 그렇게 돌아보셔도.
아, 이거 하나 넣고 싶다.
You could say anything, but it could mean everything.
엄마 생각은 어때?
'Cause you said it to the right person and they needed the compliment. But isn't it sickening? You could say you're in love with them, but it won't mean anything at all. But that's not your fault.
가볼게요, 신부님.
네, 네.
아, 근데 진짜 다 잘 어울린다.
네. 아, 소화를 이렇게 잘해주시네.
제가 좀 많이 맡아서 제가 이제 좀 알아보고, 이게 제가 첫 번째잖아요.
음.
제가 투어를 안 해보고 여기 지점.
그땐 네 벌 입어보실 건데 그 본식 드레스는 오늘 입어보신 것보다 훨씬 예쁘실 거예요.
음,
네, 눈으로 봤을 때 예쁜 드레스들이에요.
음, 음,
이거보다 더 예뻐요? 아, 더 예쁘면 안 되는데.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조금 더 놓으시고 앞으로 조금 더. 좋아요. 이거 지금 스팀을 신부님
아, 그래요?
음, 어,
나오실게요.
깔끔한.
이렇게 얘는
음,
아, 역시 몸매가 예쁘시니까.
어깨끈은 뗐다 붙였다 할 수 있어요.
깔끔한.
이렇게 얘는
음,
아, 역시 몸매가 예쁘시니까.
어깨끈은 뗐다 붙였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느낌이 진짜 잘 받아요.
나 이거 좋다.
음.
되게 얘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건데 되게 가볍게 들어가면서
네?
이게 좋은 것 같아. 보이는 것보다 살짝 가려야지 그나마 안 말라 보인단 말이야. 그나마.
그렇게 말라서 더 이뻐.
맞아요.
그렇지 않아?
예은이가 잘해줄게.
이렇게 그냥 top으로만 찍어주셔도 예쁘고요.
이렇게.
아, 너무 예쁘다.
어, 근데 얘도 예쁘다. 그냥 이것도 예쁘다.
어, 이거 난 이거, 나 이거 이쁜데?
너무 예쁘시다.
당일에 더 많이 보내드리고 지금
그냥 이렇게.
음.
해드리는 건 예시 정도, 신부님.
음, 선택을. 뒤에도
음,
너무 예쁘다.
예쁘다.
지금
살짝 좋게 보는 것도 예뻤어요.
아, 그래 사진 찍어야 되지. 오늘아 정신 팔려.
거울도 한번 봐주시고요. 너무 예쁘세요.
신부님 우리 연출 하나만 더 바꿔보고 다음 드레스 볼게요.
네. 너무 말랐지?
어, 이거 다 이쁘다, 야.
어, 이쁜데?
네, 이런 게 신부님 날려서 찍었을 때 되게 예쁘게
See you struggle
아, 와, 아, 뒤에가.
나와요.
like butterflies in water.
근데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되게 움직일 거예요.
Can't keep moving forward.
그래서 움직이면서 포즈 취 옆모습이나 뒷모습으로 가져가서 날리면서 찍으면
I see your shoulders mm, weighted down by armor.
정민아.
근데 진짜 예은이는 다 잘 어울려. 진짜 다 잘 어울려.
근데 일반 옷도 그러잖아.
네, 맞아요. 웬만해서 다 잘.
핏이 좋으신
예. 누구 신부래?
그러니까.
좋으시겠어요.
음.
그치.
예은아.
신부 나오실게요. 오픈하겠습니다.
우와.
좀 유니크하게.
음,
신부 나오실게요. 오픈하겠습니다.
우와.
좀 유니크하게.
아, 그러니까 촬영에는 비즈가 많아도 어차피 소용이 없어.
음,
표현이 안 돼요.
이런.
살아있는 모든 건 사라져가는 거라고 어제도 난 생각했죠.
내려주시고.
음,
아까 거는 살짝 베이지.
간절하게 붙잡던 그 어느 것 하나 머물러 있어주질 않아.
어.
여기까지 보고 나와서 골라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이 세상.
아, 아. 저기서 찍을까? 어, 여러분, 저는 오늘 드레스, 촬영 드레스까지 골라서 집으로 왔고, 요거를 한번 열어보려고요. 이게 뭐냐면 여름 옷을 하나 샀어요. 근데 이게 한 이 주 전에 샀거든요. 근데 아직도 못 열어보고 있었던 거예요. 짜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걸 봤는데 여기를 이렇게 고무줄로 허리 라인을 좀 묶을 수 있는 하얀색 니트인 거예요. 너무 예뻐, 예뻐서 하나 샀어요. 입어볼까? 짠! <laughs> 사실 여기를 더 꽉 조여야 되는데 제가 이거 뭔가 새 옷이어서 <laughs> 아까워가지고 살짝 헐렁하게 묶었거든요. 근데 입어봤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 <laughs> 그리고 또 여기 안에는 하얀색 나시 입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갈아입기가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입어봤거든요. 아래도 약간 연청 스타일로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연청이나 찐청. 짠!
그 다음 이거는 뭐냐면 제가 호박즙을 되게 잘 챙겨 먹어요. 호박즙이 붓기 빠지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남편이 모델 일을 할 때는 제가 호박즙을 꼭꼭 챙겨줬었고 남편도 실제로 그게 붓기에 많이 도움이 돼가지고 제가 이번에는 석류즙을 하나 시켰어요. 석류즙을 왜 시켰냐? 이거 평소에 먹던 거. 제가 이거 지금 냉장고에서 꺼내왔어요. 제가 항상 자란푸드에서 얘 호박즙을 시켜 먹었었거든요. 한창 붓기 심할 때. 근데 어, 즙도 계속 계속 먹는 것보단 한 템포 쉬어준 게 좋다 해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결혼식 근처가 돼가지고 얘 호박즙 이제 지금도 계속 계속 먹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석류즙은 왜 시켰냐면 사실 제가 이거를 전에도 한번 시켰었는데 그거를 오자마자 이제 어머님한테 드렸어요. 어머님한테 선물 드렸고 전 이번에 다시 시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또, 또 결혼식 근처 오니까 얘랑 얘랑 좀 번갈아 가면서 먹어주려고. 저는 가장 중요한 게 피부가 웨딩 촬영 날이나 본식 때 피부가 조금 뒤집어질까봐 그게 좀 걱정이 많았단 말이에요. 제가 잘 뒤집어지진 않지만 그렇다고 관리를 안 해주면은 혹시나 그날 사람들 되게 많이 만나는 자리잖아요. 그리고 가장 예뻐 보여야 하는 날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석류즙으로 계속 계속 좀 먹으면서 피부 관리하고 그다음에 호박즙으로 붓기 관리하려고 이렇게 샀어요. 근데 저는 이게 자란푸드가 사실 제가, 제가 아는 지인이 하는 곳인데 원래 애정이들은 알겠지만 제가 호박즙은 항상 먹고 있었고 이제 이 자란푸드는 제가 소개하지 않아도 사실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막 티비에도 나오고 다른 집도 사실 이게 선물 들어온 게 있어서 먹어봤어요. 근데 저는 여기 집이 더 제 입에 맞더라고요. 부담스럽지 않게 넘어가서 호박즙도 그렇고 여기가 제 입맛에 훨씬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자란푸드에서 항상 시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리프팅 밴드를 또 하나 택배로 시켰어요. 리프팅 밴드가 얼굴 이렇게 올려주는 그런 <laughs> 밴드인데 그게 효과가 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래도 그걸로 좀 관리를 해주려고 구매를 했어요. 홈케어는 이제 그렇게 관리를 해주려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좀 웨딩 촬영 드레스까지 다 고르고 왔고 조금 늦, 시간이 늦었어요 지금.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또 이제 결혼 준비하는 거 열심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정리하고 자야겠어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laughs> 짠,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남편 어제 제가 웨딩드레스를 골랐잖아요. 촬영용. 그래가지고 어제 고른 웨딩드레스에 맞춰서 예복, 그 촬영 예복이랑 남편 이 차 가봉을 하러 가요. 예복. 그래서 제가 사실은 집안에 있는 모습도 진짜 많이 찍고 싶은데 진짜 가, 밖에 갔다 오고 집에 오면은 자고 또 밖에서 먹고 오거든요, 요새는.
자고.
그래서 또 다시 또 밖에 나가서 찍고 다시 집에 오면 자고 이래가지고 더 많이 담을 수 없지만.
그렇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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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해? 어제
그쵸, 그런 느낌이니까 좀 더 멋있게 가려면 아무래도 좀 화려하게 가주시는 게 좋긴 한데 일단 그래도 기본을.
피크드라.
예. 그래서 수트 예복하신 수트랑
예쁘다. 촬영에는 너가 안 입어본, 음, 뭐, 평생 이제 뭐 입을 수 없는 거를 넣어도 된다 생각하고.
하시는 게 좋. 저는 더블 아니면 얘.
내 드레스에 다 매치해서 고르면 되지 않나? 그치? 지금.
네.
그러면 좀 많이 과해, 진짜 많이 과해지긴 해.
Everybody has their job, nine to five, and getting drained. They settle for second best, scared to risk what the future might bring. What the future might bring. I hold my breath, waiting for some.